우리 동네 키움센터로 가는 길을 살펴볼까요? 우선 고려대역 3번 출구로 나와서 대로변을 따라 쭉 걷다가 교회와 삼계탕 가게 사이로 가보면요. 이렇게 대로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한 블럭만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우리 동네 키움센터가 나오는데요. 성북여성취업교육센터와 같은 건물에 있네요. 우리 동네 키움센터는 과연 무엇을 하는 곳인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우선 2층부터 구경해 볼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와, 인테리어도 깨끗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 정말 좋은데요. 아동 사물함도 있어서 아이들이 물건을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있는 곳이라 그런지 소독도 철저한 것 같네요. 우리 동네 키움센터 담당 선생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동네 키움센터 저 처음 와보는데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기는 이제 중소돌봄 기관들의 허브 역할을 하기도 하고 지역의 초등학생들 돌보는 기관입니다.
아, 초등학생 돌보는 기관이군요.
네.
아, 그러면은 여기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둘러보니까 아이들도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둘러보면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선생님, 여기가 2층이잖아요. 이 공간은 지금 어떤 공간이죠?
네네. 네, 여기는 일시돌봄 공간이에요. 그래서 튼튼마루, 쉰마루 이래서요.
네.
아이들이 여기 와서 편하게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영화도 보고 저렇게 레고도 하고 책도 읽고 그러는 공간이에요. 그냥 아이들이 놀아도 괜찮아, 쉬어도 괜찮아 라는 모토로 아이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보드게임도 할 수 있는 큰 놀이방을 지나가 보면
쉼마루라고 써 있네요.
네, 여기가 같이 이제 쉼마루, 돌봄마루 해서 이 공간이 그냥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쉬기도 하고 노는 공간이기도 한 그런.
쉼마루에서는 아이들이 영화도 볼 수 있네요. 쉼마루 안쪽에는 아늑한 방이 있었는데요.
오, 침대가 있네요, 선생님.
네, 서울시 1호 아픈 아이 돌봄 서비스 공간이에요. 맞벌이 하시는 부모들이 아이들이 갑자기 아플 때 맡길 곳이 없고 병원을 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럴 때 저희 기관에 연락 주시면 간호 전문 인력이 있거든요.
네.
그분이랑 같이 저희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병원에 진료도 해주고 여기 와서 또 병상 돌봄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저도 이용하고 싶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아이가 아프시면. 네, 그래서 요즘에 좀 많이 이용이 늘어나고 있고요. 아이가 아픈 건 안 되지만 부모들이 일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을 때는 맡길 곳이 되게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네, 연락이 좀 많이 오고 있고요.
그럼 여기로 전화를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저희 기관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 신청하는 거는 전화나 구글 시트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고 저희 포털이 있어요. 우리 동네 키움 포털을 이용해서 신청을 하시면 네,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네네. 네.
병상 돌봄 같은 경우는 2,500원 수수료가 있긴 한데 네, 그래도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어서 좀 그런 거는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설을 2,500원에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그럼 2층은 다 봤고 이제 저희 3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네.
3층은 연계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장소예요.
아, 프로그램 하는 데구나.
그래서 네네. 우리 동네 키움센터가 11곳이 있거든요, 성북에.
예.
지역아동센터도 26곳이 있는데 그곳 아이들이 이제 여기 프로그램을 이용할 때 저희가 이제 데리고 가서 데리고 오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여기서 프로그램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뭐 봉고차 이런 게 있나요, 따로?
네, 저희 기관에 지입차가 2대가 있어요.
네네.
그 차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픽업하고 데려다 주고 데리고 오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상상마루, 소리마루, 그리고 창의마루, 달달마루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군요.
창의마루, 달달마루. 달달마루실이고요.
네.
네, 아이들이 여기 와서 요리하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작품 사진들이 있고요.
어, 네네네. 오,
최근에는 이탈리아 편 해서 세계를 알아가는 요리들을 좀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네. 여기서 요리하면은 요리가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을 잘 볼 수 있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아, 그러네요. 여기 선생님이 계시고,
네, 여기 아이들의 사이즈에 맞춰서 의자들도 다 배열해놨고요.
여기 옆에 디귿자. 아, 너무 배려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덕션이 있네요.
인덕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쓸 수 있겠네요.
네.
여기는 크리에이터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창의마루라고 미디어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주말이라 다 프로그램 하는 그 콘텐츠들이 들어가 있는데 알파미니라든지 3D 프린터기, 레고, 메타버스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곳이에요.
음,
네. 이거는 이제 전자기, 그다음에 이거 VR이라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이거 쓰고 여러 가지 교육들을 할 수 있어요.
평소에는 접할 수 없는 다양한 기기들을 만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았어요.
여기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상상마루 교실입니다.
마지막인가요, 여기가?
네, 연계 교실로는 마지막이고 소리마루라는 곳입니다.
네.
소리에서 느껴지셨다시피 아이들이 악기를 다루고 배우고 하는 곳이에요.
주로 어떤 악기를 여기서 배울 수 있나요?
저희가 구비하고 있는 거는 텅드럼, 바이올린, 첼로, 우쿨렐레, 칼림바 정도 있습니다.
3층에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네요.
여기는 이제 아이들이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과 후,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이제 교육할 때 대기하는 장소라서 쉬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아,
이곳에 처음에 저희가 정글짐처럼 휴식처럼 꾸며놨어요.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뭐 레고도 할 수 있고 책도 읽을 수 있고 여기 온돌로 돼 있어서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네. 이건 뭔가요?
의약품이에요. 여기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까 봐 의약품들을 다 층마다 구비해 놓고 있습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4층까지 올라와 봤는데요. 이곳 놀이마루는 다목적 강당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에서 회의를 하시는군요.
네, 회의를 여기는
여기에서 그럼 다양한 프로그램이 탄생하는 건가요?
네, 저희 기획하는 기획회의도 다 여기 안에 회의실 있잖아요.
아,
네, 거기서 머리를 짜내면서 하고.
네. 그러면 모든 아이들이 매일매일 와서 놀 수가 있는 건가요?
저희 거점형 우리 동네 키움센터는 정기돌봄, 매일매일 올 수 있는 정기돌봄을 실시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주말이나 평일 저녁까지 해서 한 달에 한 명이 7일 이용할 수 있어요.
아, 한 명당 한 달에 7일씩.
7일, 네.
경쟁이 치열하겠는데요, 그러면?
네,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저희는 아직 생긴 지가 오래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막 정원이 꽉 차지는 않는데 이게 조금 점점 많아지고 있으니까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좀 치열할 수 있지만 지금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정원을 21명에서 40명으로 지금 늘리고 있어요.
어,
예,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토요일 날 부모님들이 좀 편할 수 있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늘리고 정원도 늘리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 직원들이 이 지역의 아동들과 또 키움센터, 지역아동센터의 종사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획하고 있거든요. 정말 그 노력이 결실이 얼른 맺어졌으면 좋겠고 그 노력들을 정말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